이십삼 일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여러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동두천시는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무료 법률 상담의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에도 민원봉사실에서는 법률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칠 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아름다운 문화센터에는 박상은 교수가 초빙돼 세포와의 대화라는 주제로 강연이 마련됐습니다. 이십칠 일 상패동 노인정 앞에서는 주민자치위원회가 마련한 어르신들을 위한 국수봉사 행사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월 다섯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이십삼 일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여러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이는 노인보호 사랑나눔 봉사단이 만든 뜻깊은 자리로 어르신분들을 위한 교육뿐 아니라 각종 노인 문제 상담을 해주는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정보 제공을 통해 안정적인 노후생활 영위에 기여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혈압과 혈당 체크 등 기초 건강 체크를 하는 보건 서비스뿐 아니라 우울증 검사 및 치매 선별 검사 등 정신보건 서비스도 이루어졌습니다. 많은 어르신분들은 부대 앞에 마련된 의자에 모두 앉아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봉사자들의 말에 귀 기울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그냥 행사가 있다고 그러는 걸 이제 이게 조금 얘기도 듣고 방송도 듣고 그래. 지금 이제 또 뛰어들여왔어요.
동두천시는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무료 법률 상담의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에도 민원 봉사실에서는 법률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변호사 사무실이 소재하지 않고 있는 동두천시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법을 잘 몰라 법의 보호를 충분히 받을 수 없는 시민들을 위해 마련되는 자리로 매주 다른 변호사분들이 방문해 무료로 상담이 진행됩니다. 상담실은 민원실 안에 위치해 있으며 상담일 당일 방문 순서에 따라 번호표가 교부되고 차례로 상담을 받아 다양한 민원 고충이 조금이나마 해소됩니다.
저희 동두천시에서는 어, 매주 월요일 오전 어, 시민들을 상대로 무료 법률 상담 그리고 어, 생활 법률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어, 시민들께서 어, 상담을 원하시는 사례가 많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생활에 불편하신 점이 있거나 어, 법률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어, 매주 월요일 동두천시청을 찾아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법률 서비스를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아름다운 문화센터에는 박상은 교수가 초빙돼 세포와의 대화라는 주제로 강연이 마련됐습니다. 강연회 현장에는 동두천 시장뿐 아니라 이백여 석이 모두 찼을 정도로 많은 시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다소 어려울 수 있는 과학 분야를 유쾌하게 풀어나간 박상은 교수의 입담이 빛이 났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걸맞은 유전자 설명을 시작으로 많은 시민들의 관심사인 건강 이야기로 강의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동두천 열린 아카데미는 매월 둘째, 넷째 화요일 오전부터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 진행되며 삼월부터 시작해 십이월까지 동두천 시민들을 위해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십칠일 상패동 노인정 앞에서는 주민자치위원회가 마련한 어르신들을 위한 국수봉사 행사가 열렸습니다. 가을 날씨와 어울리는 국수 나눔 현장에는 이번에도 많은 어르신분들이 오셔서 사랑과 정성이 가득 담긴 국수를 드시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불어 시장뿐 아니라 시의장 등 여러 귀빈들이 참석했으며 준비된 국수와 떡 그리고 과일을 먹으며 어르신과 이야기를 나누는 등 따뜻한 식사 자리를 즐겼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의 한 봉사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의 작은 정성이 어르신들께 조금이나마 기쁨과 만족을 드릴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